국회의원입니다. 저는 소속이 행안위 소속이고 현재 행안위의 소방청이 저희 기관입니다. 소방청 소속 119 구급대가 환자를 병원에 우송함에 있어서 응급의료법에 있는 정당한 사유를 병원 측에서 내세워서 환자들이 병원 문턱까지 가지 못하고 도중에 골든타임을 놓쳐서 생명을 잃는 사례가 많습니다. 이걸 막기 위해서 119 구급법을 개정을 했습니다. 그 개정안 내용과 그걸 촉구하는 내용을 발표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7월 119 구급대가 환자를 이송할 병원을 선정하고 의료기관은 응급환자를 우선 수용토록 하는 119 구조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응급실 뺑뺑이 문제는 국민이 골든타임 안에 의사를 만나지도 못한 채 구급차 안에서 병원을 전전하는 비극적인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1분 1초가 환자 생사를 가르는 시기에 환자를 싣는 119 구급대가 환자를 이송할 병원을 찾지 못해 현장을 표류하거나 이송 자체가 지연되는 상황은 갈수록 악화되고 있습니다. 구급차가 현장에 도착해서 출발까지 걸리는 체류 시간은 2024년 평균 9분 30초에서 2025년 13분으로 늘어났고, 심한 외상으로 생명이 위태로운 중증 외상 환자 경우에는 코로나19 이전 시기 8분 24초에서 올해 6월 말 기준 16분 30초로 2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특히 119 구급대가 병원 수용을 위해 20차례 이상 문의한 사례만 지난 1년간 총 1,176건으로 그중 최대 187회까지 전화를 걸어야만 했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현재 119 구급대는 법에 따라 응급환자 수용 능력을 사전에 확인해야 하지만 119 구급차가 아닌 다른 수단으로 응급실을 찾는 환자들은 이런 확인 절차 없이 곧바로 의사의 진료 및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결국 같은 국민임에도 구급차를 이용한 환자만 의료 접근권에서 역차별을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119 구급대 또는 구급상황센터가 응급환자 이송병원을 선정하고 의료기관은 환자를 수용해 응급처치를 통해 생명을 살릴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재명 정부에서는 환자가 골든타임 안에 신속하게 치료받을 수 있도록 응급의료체계가 반드시 바뀌어야 합니다. 생명 앞에서는 단 한순간의 지연도 없도록 국민이 119 구급대를 이용하면 즉시 응급치료와 보호가 이루어질 수 있는 체계를 만들겠습니다. 국회에서 119법과 응급의료법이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법이 되도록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양보라 의원님께서는 119 구조구급에 관련 법률 개정안을 발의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이광희 의원님께서 발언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청주 서원구 국회의원이자 행정안전위원회 소속 이광희입니다. 오늘 저는 응급의료법 일명 응급실뺑뺑이 방지법 개정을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2023년 소방청의 구급차 재이송 통계 중 41.9%가 전문의 부재 때문이었습니다. 16세 청소년이 뇌출혈로 쓰러졌으나 6시간 동안 수용 가능한 의료기관을 찾지 못해 결국 사망했습니다. 교통사고를 당한 60대 여성이 87분 동안 25개 병원에서 거절을 당하다가 결국 사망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청주에서도 한 임산부가 추석 연휴 기간 동안 75곳에 병원에 이송 요청을 하다가 6시간이 넘어서야 겨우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응급실뺑뺑이 방지법은 이송, 전원, 응급실 진료, 최종 치료 등을 포함한 응급의료 체계를 전면적으로 개편하는 내용입니다. 최소한 구급대원이 전화로 수용 가능한 병원을 찾느라 전화 뺑뺑이를 하는 동안 구급차 안에서 생명을 잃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필요한 응급의료와 관련된 용어의 개념을 정립하고 법적인 근거를 만들었습니다. 응급의료 종사자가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내용도 포함했습니다. 응급의료는 돈 안 되는 일이긴 하지만 사람을 살리는 일입니다. 안타까운 죽음을 지켜보며 괴로워하는 일이 없도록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모든 국회의원께 요청드립니다. 응급실뺑뺑이 방지법을 조속히 처리해 주십시오. 오늘 신의 영역을 대신하는 소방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자리에 설 수 있음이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행안위 소속인 이광희 의원님께서도 발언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김윤 의원님께서 응급의료의 개정안에 대해서 설명하시고 발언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김윤입니다. 먼저 응급의료의 최일선에서 밤낮으로 애쓰시는 구급대원분들과 응급실 의료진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얼마 전 안타까운 사건을 제보받았습니다. 올 7월 8살 아이가 차에 매달렸다가 떨어지면서 머리를 크게 다쳤습니다. 출혈이 심하고 의식이 없는 상태라 빨리 큰 병원으로 이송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서울 강남의 빅5 병원까지 5분이면 갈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병원에서 환자를 데리고 와야 된다는 허락을 받기까지 119 구급대원은 기다리는 것 이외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이 아이는 사망했습니다. 신문에도 방송에도 나지 않은 사건입니다. 언론에 보도되지 않지만 이 같은 응급실 뺑뺑이는 전국에서 매일매일 일어납니다. 저희 의원실에서 국민 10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더니 10명 중 2명은 직접 본인이 응급실 뺑뺑이를 경험했고 10명 중 8명은 직간접적으로 응급실 뺑뺑이를 경험했다고 답했습니다. 응급실 뺑뺑이로 인한 국민의 불안과 고통, 현장의 대원과 응급의료진들이 겪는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응급실 뺑뺑이를 방지하는 응급의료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 법은 환자와 구급대원이 받아주는 병원을 찾다가 골든타임을 놓치는 전화 뺑뺑이를 없애기 위해 구급대원이 병원의 수용 능력을 확인하는 조항을 삭제하는 것입니다. 대신에 병원이 응급 환자를 진료하기 어려운 경우 환자 의료 인력 부족에 대한 해결책도 담고 있습니다. 응급실 전담 인력과 최종 치료 인력의 법적 기준을 명확히 하고 이를 건강보험 수가 인상과 정부의 재정 지원을 통해 뒷받침하도록 했습니다. 이 법은 응급 환자의 진료 책임을 병원이나 구급대원에게 강제로 떠넘기려는 법이 아닙니다. 국가가 응급실 뺑뺑이를 책임지고 해결하겠다는 법이고 국가가 국민의 생명을 책임지는 응급의료 체계를 만들겠다는 법입니다. 적어도 우리 아이들이 길에서 구급차에서 제대로 치료받지 못하고 안타까운 생명을 잃는 일은 더 이상 없어야 합니다. 구급대원 의료진들이 이를 손 놓고 보는 참담한 상황을 겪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응급의료 체계를 전면 개편하는 첫걸음에 부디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국민과 현장의 구급대원, 응급의료진과 잘 소통하며 이 시작을 완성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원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다음은 권영각 소방본부 본부장님께서 발언문 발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전국공무원노동조합 소방본부장 권영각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응급의료 시스템은 매우 큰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국민들은 응급 상황에서 안전을 담보할 수 없다는 불안감을 가지고 일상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2024년 8월 전공노 소방본부와 더불어민주당 의료대란 대책특위는 간담회를 통하여 응급실 뺑뺑이의 심각함을 세상에 알리고 정부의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그 후 1년이 지났지만 응급실 뺑뺑이 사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환자를 태운 구급차는 응급실을 찾기 위해 전화를 돌리고 있습니다. 응급실 뺑뺑이의 심각함은 현장의 구급대원과 환자, 그리고 환자의 보호자들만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정부는 그동안 의정 갈등으로 인한 해결에 어려움이 있었다는 이유를 대고 왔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그 핑계는 통하지 않을 것입니다. 세계적으로도 우수한 대한민국의 정보통신 능력이 있는데 전화로 응급실 수용 여부를 확인하게 만든 현재의 후진국형 응급의료 시스템을 개선해야 합니다. 응급실을 가기 위해 전화로 허락을 득하는 나라는 우리나라가 유일할 것입니다. 그 과정에 이송시간이 지체되어 살릴 수 있는 환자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현재의 응급의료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된다고는 아무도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소방조직에서는 수십 년 전부터 구급활동을 해왔습니다. 전에는 응급실 뺑뺑이 없이 환자 이송을 잘 해왔는데 응급의료 체계의 변화로 인하여 응급실 뺑뺑이라는 부작용이 발생했습니다. 응급실 뺑뺑이가 발생했다면 국민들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관계기관들이 모여서 대책 마련을 해야 합니다. 그 대책에는 환자를 위한 논의가 중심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난 11월 4일 응급실 뺑뺑이 방지법인 응급의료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김윤 의원 등 28인이 발의하였습니다. 그리고 양부남 의원이 119 구조구급에 관한 법률 개정안을 발의하였습니다. 이 법안이 응급실 뺑뺑이를 모두 해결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응급의료에 종사하는 모든 기관들은 조직 이기주의를 내려놓고 국민을 살리는 길, 국민을 살리는 길이 무엇인지, 응급의료 시스템의 발전 방향은 어떤 길이 있는지 논의해야 합니다. 현재는 응급실 수용 능력 확인이라는 단서 조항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해결해야 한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개정안에는 수용능력 확인을 삭제하는 조항이 있습니다. 그 조항을 삭제하는 근본 취지는 전화 때문에 골든타임을 놓쳐 환자가 더 악화되는 상황을 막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조치는 재난에 처한 응급 환자를 위한 최선의 방법입니다. 구급대원들의 환자 이송 시간이 점점 길어지고 있다는 것은 소방청의 통계와 수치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양부남 의원과 김윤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응급실 뺑뺑이 방지법이 조속히 통과되어 세계에 자랑했던 K응급의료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될 수 있도록 현장의 소방 노동자들의 총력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일상의 행복을 위해서 현장에서 뛰고 있는 우리 전국공무원노동조합 소방본부 구급정책국장님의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전국공무원노동조합 소방본부 구급정책국장 김재용입니다. 기자회견문, 국민을 살리는 길 응급실 뺑뺑이를 해결하라. 지난 11월 4일 응급환자가 119 구급차를 타고 병원을 찾지 못해 전전하는 이른바 응급실 뺑뺑이 방지를 위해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을 더불어민주당 김윤 국회의원이 대표 발의하였다. 이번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 개정안은 구급대원이 전화로 응급실 수용 능력을 확인하고 이송하는 규정을 삭제하고 응급의료기관이 수용이 불가한 사항을 사전에 고지하도록 하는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다. 개정안에 따르면 응급의료기관은 응급환자 수용이 불가능한 사항이 발생하였을 때 중앙응급의료상황센터에 그 내용을 사전에 고지하는 제도, 응급의료기관의 24시간 당직 체계를 유지하고 권역응급의료센터와 지역응급의료센터는 응급실 전담 당직 전문의 등을 최소한 2인 1조로 근무하도록 의무화하는 것을 법률로 규정하였다. 또한 7월 18일 더불어민주당 양부남 국회의원의 119 구조구급에 관한 법률 개정 발의안에는 이송병원 선정을 구급대 및 구급상황관리센터에서 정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 이 개정안 역시 응급실 뺑뺑이 문제의 핵심인 병원 선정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취지이다. 이런 내용은 응급실 뺑뺑이 방지를 위한 법률 개정안의 목적은 결국 현장 처리 시간이 길어지게 하는 핵심 원인이 현장에서 수차례 전화로 응급실 수용 여부를 확인해야 하는 전화 뺑뺑이 구조를 대조적으로 개선해서 피해를 줄여나가고자 하는 의지에 있다고 할 것이다.
환자 수용 능력을 확인하느라 시간을 낭비하는 대신 응급의료기관이 수용 불가한 상황을 미리 알려주면 응급실 문턱에서 지체되는 소중한 골든타임을 아낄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이것으로 사람의 귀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이 법안의 취지는 개별 응급의료기관의 의료 자원 상황을 취합하고 중앙응급의료상황센터에서 배분하고 조정해서 어딘가에 있을 전문 의료진과 병상을 신속하게 확보하는 것으로 골자로 하는 것으로 불필요하게 골든타임을 낭비하는 것을 줄이고 귀중한 생명을 구하고자 하는 것이다. 오늘날 우리 사회가 응급의료 체계에 대해서 망각하고 있는 중요한 사실이 있다면 응급의료 체계는 국민 생명과 직결된 국가 인프라라는 것이다. 완결무결한 해결책이 나올 때까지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지속시켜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응급실 문턱을 넘지 못하고 뺑뺑이를 돌다가 사망하는 사례를 이 개정안으로 완벽하게 제거할 수는 없는 것이지만 최소한으로 그 피해를 줄이고 한 명의 생명이라도 죽지 않고 살아날 가능성이 생긴다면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이라고 판단하고 있다. 응급실 뺑뺑이란 단어를 떠올리면 이제야 세계 10대 경제대국, 5대 군사강국, 문화 선진국을 진입하려는 대한민국이 문턱에서 뺑뺑이 당한다는 느낌이 들어 치욕스럽고 불쾌하고 고통스럽기 짝이 없다. 그러기에 국민들은 응급실 뺑뺑이로 환자가 고통받는 상황에 대해 별다른 대안과 해결의 의지도 없이 이런 상황을 지속시키는 것이야말로 탁상행정의 발로라고 생각하고 있을 것이다. 이에 우리 전국공무원노동조합 소방본부는 국민을 위한 입법이 조속히 통과되고 실행되어 응급실 뺑뺑이 문제를 점진적으로 해결하고 제대로 된 병원 전 단계 의료가 응급실 문턱을 넘어 한 단계씩 계속 전진해 나갈 수 있길 계기를 되길 바란다. 2025년 11월 13일 전국공무원노동조합 소방본부. 감사합니다.
회견문 낭독까지 끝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1분 정도 있는데요. 질의응답을 좀 받으려고 하는데 질의 있겠습니까? 밖에서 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것으로 국민을 살리는 길 응급실 뺑뺑이 해결하라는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